필수죠, 당연히.
길을 안내하겠소.
모자가 수혜자야.
와.
응?
아니에요. 플라스크.
우리 일렙 개센데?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음.
한번 링배?
그러네요.
근데 박스는 빼개죠.
링배 한번 갈게요.
박스 뻐개죠.
샤코 선 블루 하지 않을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아닌가?
그럴 수도.
것을 환영합니다.
힘든 자세가 중요.
어떻게 구멍님이 정해 어디로 갈래요?
아래 여기 마트하고.
역시 남자는 아래죠.
야, 손대가리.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뭐야?
오! 들켰어.
아.
오, 와우.
적은 여러, 검은 하나.
아니, 아니,
와, 마이 패기
가장
아니.
보소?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미니언 생성까지
아니, 어?
가, 가, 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야?
박스 내려가요. 박스, 박스 깨러 감.
안 돼요. 피가 없어요.
상대피 다 까, 다 까졌는데.
하하.
괜찮아요. 없앨
여기
우주류는
수 있음.
와드예요?
내 안에 살아있어.
아야.
박스 없는데?
여기 한, 여기 깔아놔 확인해보죠, 여기.
박스 없어요.
너무 피가 없다.
어딘가 있을걸요?
이거 잡을까요?
진정한 대가는
어때요?
어쨌든 샤코 박스 안 했네요.
깨우는 법.
어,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예!
좋아요?
우! 탈진인데 짱 빠르다.
이거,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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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
어, 안 됨.
뽑고? 아.
시작하겠소.
아, 나 집을 못 갔다. 큰일 났는데, 이거?
자, 우리 피, 흰팡이님 만왕 피 다 없어.
하하.
큰일 났군.
제가 leash 해드릴 테니까 집 갔다 오세요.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늦은 것 같은데요? 이즈 그냥 오는데? 그냥 할까요?
어차피 샤코니까 저 대충 먹을 수 있어요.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음대로 해요.
박스 있네.
샤코 파정 모드? 저러면.
어, leash 안 해주셨는데?
어, 나 그냥 가야 돼.
아, 미니언을 놓쳤군.
몸과 몸은
경치 먹은 걸로 충당해야겠다. 한 마리만. 제발, 제발! 못 먹음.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샤코 이렙 하겠다. 이거 먹는 거 보니까.
근데 나빙 안 보이네. 여기, 얘 한번 갈게요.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빵, 나이스. 여기 딱 와도 좀요.
네, 어, 와드가 없어요, 지금.
아, 네. <laughs>
조금만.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저 테리니까 공격적으로 안 할게요.
나미.
완벽한 시작하겠소.
플래시평. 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수.
오리아나가 저만해.
아, 징크스는 이래서 재밌어.
음.
집중.
샤코랑 같이 이렇게 미드 괴롭히려고 하는 것 같던데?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한 번씩 돌아가면서 저만 쓰고.
아이고.
Top.
스펠 못 썼어요?
저요?
네.
분노는 목적 없는
아니요.
기억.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집에 가요?
네, 집 갔, 안 가도 되겠다.
Top도 샤코?
길을 안내하겠소.
어허.
그거 이제 라인 땡기죠. 한번 쭉 밀었다가.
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힐 있죠?
네네.
오케이, 오케이.
고기만 먹고 싶다.
스스로를 지키시오.
이 시간에 몸을 살쪄요. <laughs> 아, 그래요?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오늘.
배고프시겠네.
아우, 시끄러워요. 어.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부대장이나 봐.
오! 샤코.
와드 있어요?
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요? 아니, 아니. 아까, 아까 했는데,
못 보셨.
아, 오케이, 오케이.
없어졌네요.
아우, 까비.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그래도 우리 하나 노플.
<laughs> 남이 이제 이름 찍은 거야?
네. 죽어가지고, 예?
아, 아깝다. 우리 하나 노린 건데.
Top 오면 바로 딸 것 같은데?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코린이 걸어갈게요. 피, 아, 피만 아껴줘요. <clears throat>
크, 페이커는 삼검을 같이.
뭐야, 대충 하나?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이거 물 텐데.
아, 뭐야?
샤코 있죠.
이런 식으로 떠?
아, 그럼 본라인 한번 오겠다. 사려야지.
저 와드 됐어요.
진정한 대가는
어디에 할까요?
여기다가 해주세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이제 샤코 쓸 수 보니까. 아, 지금, 지금 와드 안 하시.
코린이 W 선마예요. Top, 소. Q 선마 있죠?
아, 맞다.
지금 본라인에 샤코가 지금 보인 것 같거든.
아니, 저 지금 골고루 선마했음.
자만심에
그래요?
더블유 이렙 Q 이렙.
골고루요?
멀지 않도록 하시오.
골고루?
미쳤어. 미친 게 틀림없어.
아야.
네, Q 찍었는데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길래.
근데,
저 텔 없어요. 사 분 남았네요.
길을 안내하겠소.
근데 이거 W 평 돼요?
아, 내 씨에스.
음, W 평 돼요. W 치면서 바로 평타 칠 수 있어요. 날아가는 동안.
W하고 A 클릭?
네 개는 클릭하고 있으면 자동으로 쳐져.
그냥, 그냥 오른쪽 밴드 누르면 돼요.
아.
신지드처럼.
전혀 주어지지 않소.
꼭.
위에 와드한 것 같네요. 우리.
그럼 W 평 Q도 돼요?
아이.
알리?
W 평 Q는 모르겠네요. 그건 안 될걸요?
그거는,
밀려가나요? 밀려나면서 맞는 거라 이미 W 평타가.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어, 이제 mana 없다.
아씨.
Bottom 갱 조심해요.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이게 와드라도 좀 하지. 불안하다.
아깝다.
와우, 세다.
효과 없었어.
아직 힐 있어요?
네.
샤코라.
아, 내 거! 어떡해!
잘 보시오.
오!
아야.
이거 샤코만 없으면 다이브도 가능할 거야.
뒤로 갈게요, 그러면. 제가 미리. 샤코 거의 한 백 퍼센트일 것 같아서.
그니까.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다.
오너라, 오너라. 오는 것 같다.
맞다.
맞다. 힐. 샤코부터.
어, 힐 써도 돼.
와이야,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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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아이,
아, 아이쿠.
정신과 육신,
아, 못 맞, 맞췄어야 돼.
와이, 와이.
힘보다는 자세가 중요.
또 샤코 따냈으니까.
이거, 한 번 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터는 게 나음.
길을 안내하겠소.
경험치 좀 먹으러 왔습니다.
먹어요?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야.
아, 아깝다, 근데. 살릴 수 있었는데.
그러게요.
쟤들 궁 해볼래요? 밀, 밀고?
네.
제가 마무리할게요.
오!
자만심에
오,
오!
멀지 않도록 하시오.
알리스타가 솔킬을?
어, 뒤에 샤코.
법소.
무시하고, 얘부터 빨리.
잘 보고 배우시오. 음, 목적은 정당하게
아, 한 대 맞았다. 아, 까비요.
오!
아, 이거 한 대 맞네.
그러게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그래도 뭐, 나름,
하고 바로 불러와요?
네.
단 한 번 휘두를 뿐.
딱 되겠다. 죽고 집 가면 되겠네.
바텀이야?
내면을 보시오.
와, 알리가 이 킬이라니. 신기하다.
재밌다.
뭐.
저, 저 갈,
잘 보시오.
카탈부터 가는 게 아니라, 역시, 항이.
어?
당연하죠, 로아는.
나 어시 먹었나?
뭐지?
에이. 씨.
제가, 제가, 우와.
어쩔 수 없음.
아, 어시 못 먹었다.
레드 도트라.
음.
좀 썼네.
괜찮아요.
예.
가볼까요?
쟤들아.
아, 속도가.
아, 멀다.
시작하겠소.
자꾸 피통 터지겠다. <laughs> 계열 받겠다. 저 텔 삼십 초요.
네.
우리 하나 미아요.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예, 예, 예.
여기 있다.
어, 왜 다 맞아?
저 그냥 용 갈게요, 혼자. 아, 제대도, 제대 정도 아주 아니 서포트구나. 딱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갈게요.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저 노공이요.
랜턴이라 딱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샤코 미드. 이러면 우리 거네.
아픈 세월을 새겨주겠어.
노궁이란다. 말을 잘못했네. 오케이. 올라가세요.
네. <clears throat> 우리 하나 미아요. 블루 갔어요, 블루.
네.
먹었고.
진정한
오.
와, 법소.
평생 배우는 법.
다달리?
코레님 거기 샤코 조심.
인생 템포 찾으신 것 같은데?
어, 우리 하나도요. 아, 여기 있다, 우리 하나.
법소.
가장 무서운 적은
미드 나타날 것 같은데.
허.
의혹이.
이것이 정령 법소입니까? <laughs>
으흠.
성배를 갔군.
오호리트님이 타발리를,
캐리를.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지.
해서, 음. <laughs>
홀키를.
솔
<laughs>
자르반을 상대로.
아이고.
아,
완벽한 일 집중하면
어?
어?
밥 드는데.
바위도 뚫는 게 마음.
할 거야.
네, 이큐 해봤자 어차피 Q로 밀면은, 아, W로 밀면 끝이니까.
아이, 짜증나.
아무것도 못함.
저리 가.
벽 끊기는 애들 특히.
어, 왜 이래, 왜 이래.
괜찮아요. 싸워도 돼요.
미친거 아니, 왜 이래. 십오 초, 힐.
안 되겠다.
저 텔각 보고 있어요, bottom.
분노는 목적 없는 싸움을 일으킬 뿐이다.
Top dive나 가야겠다.
어, 한 대면 되는데.
야.
어, 얘 뭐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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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응.
힘도 아주 신속하게.
아, 다이브 하지 말까요? 안 해도 되겠지?
다이, 예, 다이브는 아니고, 샤코가 계속 오니까.
물방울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야. 예, 집 가죠, 이제.
어, 어, 왜,
검과 몸
어, 구멍님 도와드릴까요?
왜, 왜.
얘 지가 빼졌을걸요, 아마?
집 갈게요.
그래요? 미드 미아.
어, 여기 없네.
시작하겠어.
어, 여기 있다.
나,
내 안에 살아있어.
먹기만 했으면.
흰팡이님 원딜 개고수.
왜, 왜요?
<laughs> 아니요.
근데 원딜 잘하세요, 근데.
왜 웃어요?
그냥 영. 뿌듯해서.
그냥이 아닌 것 같은데?
자만하면
제가 다이아에서 봤던 원딜하고 별 다를 거 없어요.
<laughs>
아몰. 죽고.
아.
좋아요.
길을 안내하겠어.
근데 이지가 템을 저렇게 갔네.
샤코 미드. 궁 날라가네요, top에.
어.
맞겠다. 맞을 것 같아. 와!
와우.
<laughs> 왜 정색해요?
흰팡이.
와.
휘두를
이거 bottom에서 top으로 저걸.
아니, 정색을 해.
커리님 왜 마이크 껐어요?
<laughs> 왜 그래?
동생 왔어요? 누난가?
가장 무서운 적은
아니, 씨, 내가 그냥 솔킬 딴 건데 그거를 왜 먹어?
왜요? 어, 치사하게 나눠 먹으면 좀 어때서?
안 닥쳐요?
<gasps>
저 와드 바꿀게요.
<gasps>
와,
치라고 했어요, 저한테?
아니요, 흰팡이님 제가,
일이야.
커리님.
에?
내 안에 살아있어.
지팡, 지팡이라고 제가 해드렸잖아요.
죄송합니다, 흰팡이님.
상상이요.
아, 먹었,
흰팡이님 짱짱 잘하시지?
잘해요.
Bottom 샤코 조심, 미드랑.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
잘하세요.
골드 치곤.
샤코 지금 보시, 보세 있어요?
음.
오, 왔다. 왔다, 왔다.
아, 네, 와드.
샤코 진짜 망했다.
시작하겠소.
<clears throat> 삼강이나 띄워야지 난.
샤코가 저 팀에서 제일 잘 컸는데요?
근데 쟤, 어, 그런가? 그나마 그러네.
<laughs>
그 내 입장에선 망한 것 같은데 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야.
아이고야.
와. <laughs> 안 돼.
아, 진짜. 안 좋아요.
자만심, 언제나
쟤들랑 나랑 가는 중.
와우, 각식 완전 좋은데, 이거? 대박인데? 마이가 모든 걸?
신복,
<laughs>
깨통.
영 일 분이네.
좋아요.
원래 이 날라가자마자 바로 쓸라 했는데,
아, 괜찮아요. 이게 뭐야?
죽여요, 도공님. 있구나.
<laughs>
바위도 뚫는 게 마음.
형님 아주 어쌔신인데요?
하하.
오호.
스스로를 지키시오.
나.
있어봤자 뭐 도공이지, 마이한테는. 오케이, 섬광 뜬다.
개구멍.
지금 마이가 오 킬이야, 지금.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아.
샤코 뛰었어요.
아코 미드.
맞다.
적은 여러, 적은 하나.
자꾸 불쌍해.
남은 기운을 새겨주겠소.
나이스.
보물 남겨줬다.
이즈리얼이 공발사 하나?
암살해야겠다. 자르반.
<laughs> 봐야지.
우주류는 내 안에
구경해야겠다.
과연.
살아있어.
아무도 오지 마요.
<laughs>
킬은 내 거니까.
에, 에?
네, 안 갈게요. 블루구나.
님은 구경만 하시면
가도 돼요?
경험치 좀 먹을게요.
네.
아니, 자르반 어디 갔지?
스스로를 지키시오.
오!
와, 왜 거기 있어?
완벽한 일이야.
어, 내 삼백 원이 거기 있어.
아, 개쎄.
뭐야.
아니, 저거 내 킬이었는데.
아니.
오! 징크스 궁 맞았나? 맞았나 보네.
길을 안내하겠소.
얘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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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까지.
안 맞았네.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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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우리 하나 맞았어요?
어?
I don't know.
아니, 아니.
어, 뒤에! 샤코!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살려줘요!
운 목적 없는 전쟁을 일으킬
팡이님.
아니,
뿐이야.
왜요?
알리.
죽여, 죽여! 죽여!
저, 나 살려줘. 아니, 아니.
어우.
방부 샤스!
님들아?
내가 갈게! 내 서포터!
님들아?
나도 감.
아,
힘도 자세가 중요.
잠깐만! 힐!
힐, 힐,
죽었어!
셋? 저거, 이거.
아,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어, 저기 있네.
어. 아이고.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오,
어? 어? 저, 핑하, 핑하 있는데.
예, 예?
바보 아니야? <laughs> 핑아 못 봤나 보다. 아래 자르반 올라옴.
그래서
저건 알겠군. 물어보니까.
절반 장약함.
자만심 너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자르반 뭔 템이지 저거?
아, 징크스 잘 껐다.
뿌듯뿌듯.
오 킬 먹었어.
<laughs>
끝나고 적는 걸로?
네, 네 원딜이 오 킬을.
개웃김.
헐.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한글 쓰고 오 킬을?
<laughs> 나도 님 이렇게 딴 거 신기하거든요?
방크스. 방크스.
아니, 막, 내가 지금 꿈을 꾸는 건가?
어? <laughs>
근데 솔직히 흰팡이님 님도 어이없죠?
뭐가요?
님이 오 킬인 건 징크스가.
이 말리가 더 어이없어요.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여기. 솔, 솔바, 솔용. 알리 도축하러 간다.
다 죽일 수 있어? 이 대 일도 이겨, 이거.
와드 좀 잘라줘요.
어?
<laughs> 저걸 지나가네?
갈게요.
자만심은 멀지 않도록 생각했어.
이거 쳤어?
아싸, 맞췄다. 어?
예!
어?
까빔짭.
아니요.
내 다음.
어, 알리가 이것을, 이것을, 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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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가? 알리, 더블유, 더블유.
알리가? <laughs>
더블유로?
어?
와.
개쌤!
맞아.
진짜.
<laughs>
목적 없는 전쟁을 일으킬 뿐이요.
이겼어. 뭐야, 이거?
여기 있겠지?
바로 먹고 싶은 사람.
시동.
무엇보다
어,
오케이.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공 두 마리 제대로 맞췄네.
뭐야.
알리가 이것을?
어, 미션이 형 어서와요. 아!
어,
님들 뭐예요? 이게 뭐야?
잘 보시오.
예.
아, 아,
아, 소 진짜 세. 짓밟네.
맞다.
역시 법도.
벨로님 죄송해요. 제가 방어막을 부셨네요.
같이 먹었다.
괜찮아요.
역시 손은 법소지.
단 한 번 필요를
아직 이십 분이 안 됐구나.
어?
오, 플래시 짧게 타는 거 보소.
오.
왜 피하는데?
어, 와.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 어그로가 왜 나한테 걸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와.
<laughs> 선생님, 뭐 화난 일이 있어요?
아, 짱나요.
왜 화내요?
아, 짜증나.
짱다지시네.
네.
말 걸지 마.
길을 안내하겠소.
어, 이거 코레트님 화났어.
화냈다, 와. 어.
화났으니까 말 걸지 마요, 님들.
나 주면 안 돼요?
안 됨.
왜요? 있잖아.
<laughs>
시작하겠소.
응, 와, 오는 거 잡아요. 샤코, 샤코.
야코. 샤코.
왜 안 와?
샤코를 잡는 부분입니까?
이즈, 이즈.
샤코가 설마 올, 올까요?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왔다, 왔다, 왔다. 아, 흰팡이님 기다림이 부족하셨어.
아, 무서워.
와, 이것을 마이가?
오? 여기 오리 하나 가요.
몸과 몸
다 가요.
다 죽었어.
와!
어, 이것을 마이가? 이것을 마이가?
공격하는 아픈 기호를 새겨내야
좋아요.
와.
아, 님들 좀
나이스.
개쌤.
던지면 안 돼요?
던지라고요?
네, 간만에 법소 흥했는데 재미 좀 보게.
더 재미 보고 싶어요?
힘보다 서가 통해서
근데 이거 법소 짓밟기 있잖아요, 패시브.
네.
네.
적어도 개수 있어요?
있지 않아요?
전 개수 없으지 않나?
없나?
개수 없을 텐데, 그건.
될 수 없어요.
없어요?
네.
우주령은 내 안에
레벨 비례인가?
아마도?
살아있어.
음, 여기에 리치베인에 대파 가면 쩔겠다.
여기 올 것 같은, 안 오려나?
팔 분, 아, 팔 초 남았어요. 육 초, 오 초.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아, 개세겠다.
그래. 이 안 나오네.
블루 먹어야지.
뺏어야지.
길을 안내하겠소.
끝났네요.
오호.
아, 제드 연습 좀 해야겠다.
로켓 발사!
빗나감. 음, 뻐근해. 아. 오늘도 흥하네, 팀랭. 한 판만 좀 빡치더니.
첫판 좀 너무.